이번에는 되나 같아요. 이 맵은 되나 할 것 같아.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무슨 일이죠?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합주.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일하자, 일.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합주.
무슨 망상을 해도 그런 망상을 해.
네.
조카가 이걸 왜 해, 이 게임을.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이런 틀딱 게임을 왜 해.
좋아요, 무슨 일이죠?
차라리 고양이가 했다고 하는 게 더 신빙성 있겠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이 게임을 왜 합니까 대체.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엉망주는 개뿔 워쓰리를 안 한다니까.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완료. 일하자, 일. 네. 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십오 수이 정상 아니죠. 십오 수이 완전 비정상이지.
네. 네. 준비 완료.
야, 그 나이 하필 이 게임을 하다니 정상 아니야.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피씨지도 정신과 테스트 한번 받아야 됩니다.
기꺼이 합조.
그 나이에 이 게임 하는 거 좀 정상 아니야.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좋아요, 좋아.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준비 완료. 작업 완료. 네.
미래는 우리의 것일세.
이번엔 불마할 걸 그랬나?
확실하겠지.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야, 여기 낑겼어 어떻게 여길.
기꺼이 합조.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조심하게. 내 눈은 뜨여있네.
머송배틀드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그렇군.
역시 대나야. <laughs>
옛날엔 소인님하고 초보님하고 헷갈렸었는데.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아, 오늘은 다섯 개 고맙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그분은 랜덤도 좀 잘하시지 않았나?
조언이 필요한가?
내 기억이 그런데.
조심하게. 내 눈은 뜨여있네.
뭐야, 상점을 안 짓고 그럽이야?
울진의 조언이 필요한가?
뭐 이런 빌드가 있지?
그렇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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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한 영 점 이 초만 빨랐어도 저거 아깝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확실하겠지. 뭘 할까요? 뭘 할까요? 믿는 걸세. 누굴 처치할까요? 네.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로 갈까요?
어? 아, 이거 뺏겼다 이것도. 아, 이 망했다 이 시작이.
조심하게.
아, 이 시작이 망해버렸네.
하지.
완전 헌납해버렸네.
뭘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로 갈까요? 곧 믿는 걸세. 처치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격하라.
네, 거기에 못 일하는데요.
울진의 복수를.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로 갈까요? 내 눈은 뜨여 처치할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군. 조심하게. 조심하게. 처치할까요?
전 초보죠. 니금이 비슷한 거 맞지?
확실하게.
완전 초보지.
뭘 할까요? 울진의 복수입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렇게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뭘 할까요? 우리를 기다리네. 뭘 할까요? 알겠습니다. 내 눈을 처치할까요? 뭡니까? 어디로 갈까요?
야, 개쩔었다 전소인. 야, 너 꼬챙이 써도 되겠다 야.
우리를 기다리네.
아, 아니 묶였네.
작업 완료.
뭡니까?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할까요? 조심하게. 내 눈
쩔었다 쩔었어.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뭡니까?
아, 이건 공업해야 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업그레이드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더 필요합니다.
확실하겠지. 누굴 처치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알겠습니다. 뭘 할까요? 네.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만 할까요?
아, 슬로우 이거 어, 진짜 제 기분 따라서 다른 것 같아. 아마존이면 무조건 거는 건가? 라퓨는 안 걸고? 아, 두 대. 아이, 아, 저대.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만 하시지요.
연구 완료.
어디로 갈까요? 걸세. 뭡니까? 그렇게 하지. 뭡니까? 후회하게 해주. 조언이 필요한가?
이걸 참네, 코일을.
그렇군. 뭘 할까요? 조심하게. 어디로 갈까요? 내 눈 어디로 갈까요? 그렇군. 뭘 할까요?
아, 저 그 앞마당 지역이 되게 약간 가불기 같은 느낌인 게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 끝났네. 그렇게 족장이야.
그거
믿는 걸세.
애들이 애들이 그냥 일반 애들이 다가가면은 돌 던지고 화시어가 때려도 돌 던지고, 방금은 꼬챙이가 때리면 꼬챙이한테 슬로우 걸어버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내 눈에 뜨여 있네. 명을 내리게. 좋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뭡니까? 무슨 일인가? 누굴 처치할까요? 네. 어디로 갈까요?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아!
명령을. 조언이 필요한가? 복수. 전조를 위하여. 훌륭한 계획이네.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아, 나 라지콜 쓰는 것 같아. 옛날 그 휴먼 priest 끊기는 느낌이야.
훌륭한 계획이네. 명을 내리게. 명을 내리게. 그렇게 준비가 끝났네. 조심하게. 무슨 일인가? 믿는 걸세. 명령을. 네. 명령을. 준비가 그렇군.
자, 라시 비비기. 개 같은 경우, 아,
무슨 일인가? 뜨여 있네.
이게 안 되네, 레벨업이.
준비가 끝났네. 조언이 필요한가? 명령이 우리를 기다리네. 좋네. 공격. 네. 무슨 일인가? 곧 믿는 걸세. 말씀만 하시죠.
아, 저거 죽네 한 방에. 아,
명을 내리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 믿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내 눈에 뜨여 있네. 무슨 일인가? 우리를 기다리네. 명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족장이야. 훌륭한 계획이네. 내 눈에 뜨여 있네. 업그레이드 수 없다. 누굴 처치하는 게 준비가 끝났네. 완료. 명령을.
비스를 빨리 쳤어야 되는데.
내리게. 무슨 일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가 끝났네. 우리를 기다리네. 전조를 위하여. 내 눈에 명령을.
아, 필 남았어.
믿는 걸세. 무슨 일이 준비가 끝났네.
게이드.
조언이 필요한가?
일단 타라. 아씨, 제플린 미리 살걸. 아, 제플린 진작에 샀으면 살렸는데 생각 못했네.
말씀만 하십시오. 우리를 기다리네. 알겠네. 족장이야. 조심을 내리게. 조언이 필요한가?
아, 너무 많이 잡혔네. 근데 힘이 너무 많이 빠졌는데?
필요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말씀만 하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보는 게 곧
아이, 세퍼는 오바야. 죽을가 안 나왔을 것 같아.
울진의 복수.
아이템 개 좋은데 지금 나?
그렇게 하지.
이번에도 구울이네요. 무포 사가지고 제대로 박아야겠다. 잠깐, 미안해. 용서해줘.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뜨여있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인가? 네, 족장. 무슨 일인가? 믿는 걸세. 명을 내리게. 좋네, 족장. 명령은 말씀만 하십시오. 준비가 끝났네. 명을 내리게. 어디로 갈까요?
아, 어. 아, 무포 나왔네. 까비.
알겠네, 족장이야. 명령 기다리네. 준비가 필요한가? 조언이 필요한가? 명을 내리게.
아, 저기 어택 명령을 내리지 말고 그냥 무빙 명령을 내려가지고 가까이 오게. 아, 잠깐만. 말하다가 씨. 뭐야? 왜 타?
조심하게. 뭘 할까요?
킹굴 후두두두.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네. 훌륭한 계획이네.
이게 산다고?
뭡니까?
아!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준비가 끝났네.
어, 아, 살았다, 씨. 어, 뭐야? 아, 뭔데 핀드 판정. 와, 씨. 아, 심지어 아, 공중 뜨고 터졌어. 와, 이거 와, 판정 개 구데기다 이거 진짜. 와, 뭐 이런 게 다 있지? 아, 이게 판정이 진짜 진짜 구데기였던 게 뭐냐면요, 이게 포탈 타고 돌아오면은 강제로 저 웹이 풀리잖아요? 그 상태 터지다 보니까 무조건 그냥 현기증 터지네. 아, 이런 판정이 이렇게 구데기일 수가 있나? 아까 저기 터지고 왔으면은 현기증 없었는데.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아, 또 왔어, 씨.
그렇게 하지. 조언이 필요한가?
있습니다. 명예가 나를 이끌리라.
보는 게 준비가 끝났네.
조심해. 무슨 일 어디로 갈까요? 명예 내 눈은 뜨여있네. 진격하라. 명을 내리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네. 기다리네. 훌륭한 계획이네. 명령.
아, 십오 초 포 좀 아쉬운데?
무슨 일이 조언이 필요한가?
아, 그냥 칠 초 공포였으면 덜 아쉬운데.
알겠습니다. 명령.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오라이 스킬?
내 눈은 준비가 끝났네. 명을 내리게.
What the?
무슨
아, 씨발! 아! 아, 치튼 여기 밖에 있는 줄 알았어. 아. 아, 치튼 내가 놓쳤어.
조언이 필요한가?
아, 치튼 뺀 줄 알았는데. 아, 부대정에서 뺀 줄 알았는데 있었네. 어, 뭐야! 다크레인저 왜 나와! 씨발, 다크레인저 왜 나와! 아니, 씨, 다크레인저 왜 나와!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아이씨, T 눌렸는데 R 눌렀어. 아이, 미친, 이런 상황이 나오나.
내 증오를 이끌어라.
아, 개망했네. 아, 뭐야 이게.
내 활은 준비됐다.
아, 씨, 지금 야, 평정심이 완전 무너졌다. 아, 게임 끝났다 이거.
내 고통을 끝내라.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내 증오를 이끌어라. 내 증오를 이끌어라.
아이. 아, 망했네. 아이씨. 아, 다크레인저 뭔데. 아.
산자들은 조심할지어다.
아, 이게 정확히 어떻게 되냐면요, 처음에 T를 눌렀다가, 아, 게임 좀 더하고 말하자. T를 눌렀다가 치튼이 알타에서 뽑, 아! 아이, 씨발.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아씨. T를 눌렀는데, 치튼이 T니까 T를 눌렀는데 알타에서 뽑고 있었어가지고 알타 취소해야겠다 해가지고 알타 취소하러 알타 갔다가 다시 선수집에 눌러서 T를 눌렀는데 거기서 R을 눌러버렸어. 근데 또 마침 거기서 칩튼 뽑던 거 취소해가지고 돈이 생겨버려가지고 R이 승낙돼버렸어.